오늘은 삼성중공업의 FLNG 수주가 가시권에 들어온 내용과 드릴십 매각 가능성에 대한 뉴스 등 해양 소식에 대해 전달드리겠습니다. 먼저 FLNG 건인데요. 3월 2일자 더 구루의 뉴스에 따르면 삼성중공업이 노르웨이의 LNG 전문 선사 골라 LNG로부터 부유식 액화천연가스 설비 수주가 확정되는 분위기라고 전했습니다. 발주처인 골라 LNG가 한국 조선소 발주를 공식 발표하면서 연내 수주가 유력해졌는데요. 건조야드는 한국 조선소로 화물창 타입을 마크3로 만들어 연간 350에서 500만 톤 수준으로 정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투어 올라브 트로임 골라 LNG 최고 경영자는 신규 설비 디자인이 준비됐으며 한국 조선소로부터 턴키 베이스의 건조 제안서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골라 LNG는 그동안 연간 액화 용량을 500만 톤급으로 신조 FLNG 설계를 마치고 조선소와 건조 협상을 진행해왔는데요. 신조선 마크3는 노블 에너지사의 이스라엘 레비아단 해양가스전 프로젝트에 투입되는 것으로서 골라 LNG와 벨기에 선주사 엑스마가 경합을 통해 프로젝트가 시작되었습니다. 골라 LNG가 마크3 건조야드로 점찍은 조선소는 바로 삼성중공업이죠. 삼성중공업은 지난 2019년 상반기까지 미국 LNG사 델핀의 프로젝트에 필요한 부유식 LNG 설비 4기의 사전 기초 설계를 진행했었습니다. 골라 LNG가 선주사로 참여하는 미국 LNG 회사 델핀의 멕시코만 해양가스전 개발 계획에 쓰이는 부유식 LNG 설비 설계를 삼성중공업이 담당해 건조원가 대상자로 지목되어 왔던 것입니다. 마크3 타입은 현재 건조 중인 모든 LNG선과 동일한 타입이므로 제작이 간단하고 기초 설계를 마친 뒤 선박 건조가 바로 진행되는 형식이라 수익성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올해 안에 4척의 FLNG 대형 계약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다음으로 비즈니스 포스트 기사입니다. 삼성중공업이 재고 드릴십 5척을 매각할 기회를 잡을 수도 있다는 기사 내용인데요. 국제유가가 높아지면서 해양자원 개발 시장의 투자 심리가 개선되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삼성중공업이 재고 드릴십의 매각이나 임대 등 처분에 성공한다면 7년 만에 영업이익을 내는데 큰 보탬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에너지업계에 따르면 원유시장에서 공급이 늘면서 국제유가 상승세가 점차 진정 국면으로 들어갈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 하네요. 국제유가는 아직 서부 텍사스산유, 두바이유 그리고 브렌트유 모두 배럴당 60달러를 웃돌고 있습니다. 그러나 블룸버그 등 외신들에 따르면 사우디아라비아가 하루 100만 배럴의 자발적 감산을 4월에는 종료할 가능성이 높지만 국제유가가 크게 낮아지지는 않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리스테드 에너지 등 주요 에너지 시장 분석기관들의 올해 국제유가 전망치는 50달러 중후반대입니다. 삼성중공업은 국제유가 흐름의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유가가 높을수록 재고자산으로 보유한 드릴십 5기의 매각 대상을 찾는 일이 수월해질 수 있기 때문이죠.
일반적으로 국제유가 60달러 선을 해양자원 개발 계획의 손익분기점으로 보고 있는데요. 삼성중공업으로서는 유가가 이보다 낮아질 수 있다는 전망이 탐탁지 않을 수도 있지만 조선업계에서는 국제유가 60달러가 드릴십 수요를 결정하는 절대적 지표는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조선업계 한 관계자는 upstream 회사들의 프로젝트 개발 능력은 꾸준히 개선되고 있어 최근에는 국제유가 40달러 선에서 손익분기점이 형성되는 프로젝트들도 있다며 국제유가가 배럴당 50달러만 넘어도 드릴십의 수요가 발생하기에는 충분하다고 말했습니다. 삼성중공업은 지금보다 낮은 수준에서 국제유가가 안정화되어도 재고 드릴십의 매각 성사를 기대할 수 있다는 얘기인 거죠. 삼성중공업이 보유한 재고 드릴십 5척은 계약가격 기준으로 29억 9천만 달러, 약 3조 3천억 원입니다. 그러나 삼성중공업이 이미 수취한 선수금은 10억 1천만 달러, 약 1조 2천억 원 정도입니다. 삼성중공업으로서는 이 드릴십들의 매각을 통해 나머지 19억 8천만 달러를 얻고 전부는 아니더라도 최대한 회수하고 싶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삼성중공업은 재고 드릴십 5척의 합산 장부가치를 12억 8천만 달러 모두 매각할 수 있다면 1조 4천억 원가량의 현금을 확보할 수 있게 됩니다. 단순히 보유현금이 늘어나는 것 이상의 의미도 있는데요. 삼성중공업 관계자는 재고 드릴십을 매각해 유입되는 현금은 회계장부상 영업이익으로 반영된다고 전했습니다. 삼성중공업은 2015년에서 2020년 6년 동안 해마다 영업손실을 냈는데 이 기간 합산 영업손실은 약 4조 원에 이릅니다. 재고 드릴십을 매각할 수 있다면 2015년 이후 삼성중공업이 7년 만에 흑자로 돌아설 가능성도 커지는 셈입니다. 더불어 최근 해양자원 개발 시장의 분위기는 삼성중공업에 긍정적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해양자원 개발시장 분석기관 인필드리그에 따르면 21년 3월 2일 기준으로 글로벌 드릴십 가동률은 69%로 집계되었습니다. 드릴십 가동률은 지난해 54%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70%를 바라보는 수준까지 높아진 것입니다. 해양 전문 매체 업스트림에 따르면 브라질 국영에너지 회사 페트로브라스는 시추선을 늘리기 위해 드릴십 5척의 용선 입찰을 15일 진행한다고 하는데요. 드릴십 가동률이 높아지는 만큼 시장에서 신규 수요도 발생하고 있다는 방증인 것입니다. 매각이든 용선이든 삼성중공업으로서는 골칫거리인 드릴십을 해결할 좋은 기회가 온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네덜란드 SBM 오프쇼어사가 오는 2023년 말까지 25척 규모의 부유식 원유 생산 저장 하역 설비 발주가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한다고 합니다.
업계 정보에 따르면 SBM사는 2020년 4분기 실적 발표를 통해 딥워터 오일 생산 시장 전망은 여전히 밝다며 2023년 말까지 총 25척의 FPSO 발주를 예상한다고 밝혔는데요. 아울러 SBM 오프쇼어사는 25척 설비들 중 13척이 브라질, 3척이 가나, 1척이 수리남, 2척이 미국 멕시코만, 2척이 북유럽, 3척이 호주, 1척이 서아프리카 원유 개발 프로젝트에 투입될 것으로 보인다고 전망하였습니다. SBM 오프쇼어사는 현재 대다수 원유 사업들의 손익분기점이 브렌트유 기준으로 배럴당 40불을 하회하며 특히 복잡한 FPSO 프로젝트에서는 SBM 자사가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다고 강조하였는데요. SBM사는 향후 매년 2건 정도의 프로젝트를 수주할 계획이며 동시에 설계에서 인도까지 매년 6건의 사업을 수행할 수 있는 역량을 가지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한국의 조선 3사가 가만히 있을 리 없겠지요. SBM사의 말에 의하면 올해부터 8개의 프로젝트들이 매년 쏟아진다는 얘기니까 한국 조선소가 수주할 프로젝트들도 분명 많을 듯합니다. 조선업은 기본적으로 일반 상선의 수주가 적정 수준으로 되고 그 다음 해양 프로젝트들이 수주가 된다면 가장 안정적인 상태의 조선소 운영이 가능해집니다. 올해 들어 일반 상선인 컨테이너선, LNG선, VLCC를 주축으로 꾸준히 수주가 되고 해양 프로젝트들도 각 조선소마다 1에서 2기씩은 수주가 되는 한 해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